계곡의 물소리 시원합니다. 비가 좀 오려나 했더니 비가 안 오고 다시 멎었어요. 조금 더 와야 하는데 이 산지대에 지금 저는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계곡가 한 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와, 여기는 산느타리, 산느타리가 포자들이 막 일어나고 있네요. 이 산 지역이니까. 이거 보세요. 산느타리. 찾아보면은 산느타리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오, 여기도 붙어가지고 유생이, 산느타리 유생이 막 자라고 있네요. 한번 된장국 좀 있어 열흘 있다가 오면은 한 오 일 비가 온 다음에 오면은 많이 자라서 된장국 한 번은 맛있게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동충하초 같은 것도 많이, 아, 여기 동충하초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주황색 버섯 동충하초랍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학명으로 Cordyceps militaris입니다. 동충하초를 일명 번데기 버섯이라고도 부르는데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잡목림 땅속에 있는 곤충체에서 나타납니다. 나비목 곤, 곤충 번데기에 기생하며 자실체는 번데기 시체의 머리 부분에서 나타나고 모양이 곤봉처럼 생겼죠. 버섯대는 둥근 기둥 모양의 약간 윗부분이 구부러져 있죠. 오린, 오렌지색을 띠고 머리 부분은 방추형으로 선명한 주황, 주황색을 띠고 있죠. 동의보감에서 동충하초는 허약한 몸을 보호하고 정기를 북돋는 데 효과적이라 기록하며 특히 폐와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본초 강목에서도 동충하초는 생명력을 상징하는 존재로 묘사되며 수명을 연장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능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처럼 동서양을 막론하고 전통의학에서 동충하초는 신비롭고 귀중한 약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대 연구에 따르면 동충하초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동충하초 추출물이 항염작용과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암세포의 성장 억제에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보여줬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 연구에서는 이 성분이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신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예로부터 동충하초는 불로장생의 명약으로 알려진 산삼, 산삼, 녹용과 함께 삼 대 약재로 유명하답니다. 효능은 폐를 튼튼히 하고 강장과 항암 작용이 뛰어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동충하초 효능은 뛰어나지만 그 대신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어 복용할 때 세심한 주의가 있어야 합니다. 동충하초는 독성이 매우 강하답니다. 먹는 강, 방법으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건조된 동충하초를 차로 우려내 마시는 겁니다. 마시는 방법은 생수 팔백 씨씨에 동충하초 사십 그램, 대추 삼십 그램을 넣어 강한 불로 달이는데 물이 끓으면 약한 불로 사백 씨씨로 줄어들 때까지 달입니다. 달인 물을 다른 용기에 붓고 다시 생수를 넣어 재탕합니다. 재탕과 먼저 달인 물을 섞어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한 다음 아침 저녁 한 잔씩 마십니다. 이때 위장질환, 간질환 등 소화기 질환 등이 있을 때는 식후에 마시고요. 기관지, 천식, 관절염, 두통 등은 식전에 마신답니다. 오늘 동충하초 알아봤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